집안에 욕조가 있습니다. 어, 사십 도가 넘네요, 여기도.
예, 여기만, 여기도 사십 도가 넘죠.
네, 네.
앉아서 족욕도 하고, 반신욕도 하고, 그 쑥 같은 거 넣어놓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 또 쑥탕이 됩니다.
여긴 다 편백이죠, 지금?
예, 올 편백입니다.
네.
특허만 여기에만 네 개가 들어가 있어요.
아,
예, 요거만 개발하는데도 거의 한 칠, 팔 년 정도.
여기도 <laughs>
예, 예, 연기가 나죠. <laughs>
네, 오늘 볼 이 황토집, 이 제품은 실내를 보시면 여태까지 본 적이 없는 아주 획기적인 제품일 겁니다. 여기 보시면 구들장에 들어가는 이제 화목입니다. 화목 구들장에 들어가는 전통 방식의 구들을 어, 개발을 해서 농막과 세컨하우스에 접목한 회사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신제품이 나온 건데, 자, 여기 중문이 하나 있죠. 들어가 보시면 집안에 욕조가 있습니다. 근데 안에는 스테인레스로 돼 있고 여기 또 샤워실도 별도로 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자, 일 년 반 만에 뵀는데요.
아, 예. 아유, 예.
그 전에 이 황토농막도 소위 대박을 쳤죠.
아, 예. 대, 대단히, 예, 반응이 좋았습니다.
네.
예.
그죠?
네.
근데 이번에 이거는 뭔가요?
아, 요거는 저희가 사실, 어, 한 육, 칠 년 전에 개발을 했던 건데요.
네.
반신욕조입니다.
네.
저희가 예전에 개발해 놓은 반신욕조를 요번에 다시 꺼내갖고 제품으로 만들었어요.
어, 네. 네.
이 원리는 지금 여기 물이 차 있죠.
네.
예, 뜨겁습니다. 지금 뜨끈뜨끈하죠.
네. 네.
어, 뜨거운 물을 받아도 되고요.
네.
온돌이 지금 바닥을 켜보면 지금,
여기가 아까 요 밑에가 지금 구들장이잖아요. 그죠?
예, 밖에 지금 아궁이, 여기가 아름목이죠.
불 빼고, 그, 예, 아름목, 예. 여기가 이제 아궁이 함실을 통해 열기가 나는 온풍구.
네.
히터 방식인 거죠. 그러니까 전기 히터나 기름, 뭐 석유 히터가 아니라 아궁이에서 올라오는 열기를 여기로 배출시켜서 여기 방을 또 데워주는 전통 방식의 어, 그러한 열 온풍구고요.
예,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바닥이 다 온돌이죠.
네. 예, 저, 전체가 전, 전통구들이죠.
구들장 온돌. 예. 네, 전통 구들로 이렇게 돼 있고, 요 석재는 어떤 거죠?
예. 아, 요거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요게 천연 황토, 황토석입니다.
네. 네. 네.
천연 황토석을 잘라서, 바위를 잘라서 물광을 낸 거죠.
네. 어,
그게 보면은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네.
그리고 얘는, 어, 맨 처음에 깔아 놓으면은, 어, 한 보름 동안은 계속해서 이제 그, 그 염분들이 올라와요.
네. 어,
그래갖고 계속 좀 닦아내면서 기를 내면서 써야 되는 겁니다. 이게.
약간 뭐 돌침대 같은 건가요?
와, 이게 돌침대에도 들어가는 똑같은 겁니다.
그렇죠. 돌침대 같은 거죠.
천연 황토석이요. 예.
네, 이렇게 돼 있고, 이 안에가 스테인리스죠, 이게.
네. 예, 이게 스테인레스인데요.
네.
이게 스테인레스 이십칠 종입니다.
네.
제일 좋은 거죠. 스텐 중에서는 녹이 전혀 안 나는 거고요.
어,
요거를 저희가 이제 특허 출원하고 디자인 등록까지 다 마친 제품인데, 이게 이제 사연이 좀 재밌는 사연이 있습니다.
네. 음,
이걸 제가 처음에 개발하게 된 동기는 그 중풍 환자들이나 환자분들 때문에 이걸 개발을 했어요.
네. 어, 어,
예, 그러니까 앉아서 족욕도 하고 반신욕도 하고 구들에서 이게 또 원적외선까지 이제 나오니까 일석이조지요.
음, 네. 잠깐만 이쪽 가서 설명해 주시죠. 이렇게 볼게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개발을 했는데 요게 히트 치는 거는 어, 젊은 친구들이, 이십 대 젊은 친구들이 마주보고 앉아갖고 커플, 커플 욕조가 됐어요.
네. 네.
그래갖고 그 개발은 연, 예, 연세 드신 분들하고 좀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개발을 저희가 했는데 히트는 젊은 친구들이 히트를 친 거예요.
어, 환자들을 위해서 했는데, 어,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로 제품이 만약에 이제 펜션이나 이제 그런 영업용 제품으로 팔리게 되면 젊은 친구들이 이걸 찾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네. 네. 예, 예, 예.
<laughs> 여기서 아,
예. 예, 여기다가 또 이제 그 쑥 같은 거 넣어놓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또 쑥탕이 됩니다.
젊은 친구들은 입욕 제품 넣는 거고, 환우분들은 이제 <laughs> 어떤 약재 같은 거 넣는 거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약재, 한약재 넣어놓으면 약탕이 되는 거고.
아, 근데 제가 질문이 있습니다.
예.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왜 스테인리스를 적용하셨는지.
네. 아, 스테인리스, 욕조를 스텐으로 쓴 이유는요.
보통은 편백나무만 쓰잖아요. 스테인리스. 네.
여기는 편백으로 쓰려 그러면은 베이스를 에프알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예, 그냥 원목으로만 쓰면 물이 새고 그래갖고 스텐으로 만든 건데요.
아, 아,
스텐으로 만들 땐 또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불을 떼다 보니까 뜨거워져요.
네. 네.
이 구들장이 뜨거워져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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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여기도 사십 도가 넘죠.
네, 여기도 좀 뜨끈뜨끈하죠. 여기 온도 좀, 좀 대춰 보시죠. 여기 바닥 온도. 어, 사십 도가 넘네요, 여기도. 어. 네. 네.
예, 지금 요렇게 보시면 예, 주변이 다 이제 예, 사십 도에서 요렇게 넘어갑니다.
네. 아, 여기 덤덤해요. 어, 어, 올라가는군요. 네.
예. 이렇게 이제 고온이다 보니까 에프알피나 플라스틱으로 만들면 이게 이제 녹아요.
네. 음, 네.
냄새도 많이 나고.
아,
저희 회사는 친환경 건강주택 전문으로 만드는 회사라 그런 거는 개발비도 적게 들고 제작비도 진짜 저렴하게 들 수가 있는데 요렇게 특별하게 스텐으로 만든 이유는 건강을 위하-, 위해서도 있고요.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청소가 되게 편합니다.
아, 물때 같은 거 빼기 쉽죠.
스텐은. 예, 주부, 주부, 주부 여러분들 싱크대가 다 스텐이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똑같은 재질입니다.
아, 저 반대쪽도 보여드릴게요.
예, 예, 그래갖고 스텐이다 보니까 어, 쓰신 다음에 그냥 닦기가 되게 스펀지 퐁퐁 해갖고 이렇게 닦으면 아주 깨끗이 닦이고요.
똑같이. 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다 쓴 다음에는 이제 밑에 물 빼면은 미리 물이 이제 하수도로 바로 아주 싹 빠집니다.
이제 저거 빼면요. 어, 싹 빠지는 거네요, 그냥 바닥으로.
지금 요 바닥 높이하고 의자, 의자 바닥 높이하고 요 바닥 높이하고 거의 같게 만들었거든요.
아, 요 바닥이랑, 예.
예, 그래서 발만 뛰면 들어갑니다. 어휴, 들어갔네요. 예. 발만 뛰면 들어갑니다, 이게.
<laughs> 발만 쓰면 들어간다.
그리고 의자에 앉는 것처럼 이제 앉고요.
아, 그냥 아주 앉으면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얘 눕는 게 아니고 바르게 앉아갖고요.
눕는 게 아니죠. 예. 음,
족욕부터 해야 돼요. 족욕 한 십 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정수리 여기 백회라 그러죠.
음,
땀이 촉촉하게 나면 물을 더 받아서 단전까지 받아서 한 이십 분 정도 하는 게 반신욕 그 정법이거든요.
음. 아, 아, 네.
근데 요거는 이제 하다 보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앉아갖고 물 받기 시작하면 발부터 차잖아요.
음. 네.
그래서 발 차서 설설설설 올라오면 밑에서부터 계속 물이 따뜻한 게 틀어놓으면 쭉 올라옵니다.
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반신욕이 잘 돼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좀 약간 직각으로 만든 이유는요.
음. 네.
바른 자세로 반신욕을 하고 바른 자세로 안, 앉아서 생활할 수 있도록 바르게 만든 겁니다.
네.
바르게 쓸 수 있도록.
알겠습니다.
예.
네. 밖에는 이제 편백나무로 되어 있고 전체도 다 편백으로 쫙 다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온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데우죠?
예.
보일러에서 데워주는 건가요, 이거는?
예, 요게 보일러에서 데우는데요.
음.
아, 아시다시피 농막은 기름 보일러를 안 쓰잖아요.
네.
온수, 온수 보일러를 쓰는데, 전기 온수기를 쓰는데, 이쪽에 보시면 전기 온수기를 저희가 요거 때문에 백 리터짜리, 백 리터짜리를 여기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높아진 거예요.
아, 여기에 온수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여기서, 여기서 온수기가 백 리터짜리 키가 한 이 정도 돼요.
아. 음.
일반 그 오십 리터짜리 두 배니까.
네.
드럼형 그 린나이 백 리터짜리가 넣, 넣어서 이게 턱이 생긴 거예요. 예, 이쪽에 넣어 감춰놨습니다.
아. 온수기는 충분하다.
예, 그래서 백 리터짜리니까 저걸 받으면 충분합니다.
네. 네. 저게 얼마 정도 들어가죠? 꽉 채우면? 반신욕 정도 할 정도면 얼마나, 리터수가 얼마나 될까요?
어, 반신욕까지 하려고 그러면은 한 백오십 리터, 예, 백오십에서 한 백팔십 리터 정도 들어가는데요.
백오십, 요게 백오십 정도 되는 거죠.
저 온수기 자체가 백 리터라 해도 뜨겁기 때문에 찬물하고 섞어서 쓰니까 백 리터면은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어, 충분하고요.
아, 그렇죠. 아,
그래도 나는 더 하겠다.
어,
그러면 저희가 어, 추가로 옵션으로 더 이렇게 올려드릴 수는 있습니다. 온수기를.
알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구조상 저렇게 물을 조금만, 마개만 빼면은 물이 싹 빠질 것 같습니다.
음.
그냥 한 방에.
네.
네, 그렇게 돼 있고 깔끔하게 돼 있고, 여기 보시면 또 욕실이 또 있어요. 샤워실이 여기.
네, 여기 샤워실은 이쪽에 양변기하고 세면기 샤워도 할 수 있게끔 다 돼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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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있는데 여기서 쓰다 보면 이제 물이 넘치잖아요.
네.
물이 넘치면
아, 일로 배수.
샤워실 바닥으로 빠지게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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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턱을 준 이유가 물 넘치지 말고 일로 빠지라고.
아, 배수가 이쪽으로. 아, 여기 턱이 또 흰 이렇게 편백으로 턱을 뒀네요, 또. 아, 물 안 넘치게. 예.
여기도 지금 물매가 저기는 높고 여긴 낮아요.
아, 음. 아, 여기서 물을 흘려도 쭉 흘러가는 구조로 다 빠지게끔.
예, 예, 쭉 해서 여기 턱을 내려가서 일로 빠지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그리고 불을 안 뗄 때, 불을 안 뗄 때도 어, 전기 온돌도 요건 겸용이고요.
음. 아, 전기온돌도 돼요? 아, 그래서 이게 버튼이 있는 건가요, 지금?
예, 예. 예, 예. 화목 대신에 이제 전기로 쓸 때 우리 겸용으로 전기 온돌도 되고요.
아, 아, 아,
불, 내가 오늘 힘들거나 뭐 늦었거나 그런 불 안 뗄 때도 많거든요.
예. 그렇죠. 일단 전기로.
그럴 때는 전기로도 가능하고요.
어.
요쪽 거는 얘를 위해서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아, 요쪽, 왼쪽에 있는 거는 지금 여기 욕조를 위해서 따로 대피해 주는.
예, 욕조를 위해서 요 바닥하고, 바닥하고, 어, 발 닿는 데랑 네.
아.
그 다음에 요 샤워실까지 따로 한 라인을 뒀습니다.
네. 대표님, 이거 얼마입니까?
<laughs> 이렇게 만들, 이렇게 만들면 얼마예요?
요거, 예, 요거, 요게 이제 그, 요게 지금 같이 들어가면요.
예.
이렇게 해갖고 부가세까지 하면 삼천구백육십만 원입니다.
자, 삼천구백육십만 원.
구백육십. 예. 부가, 예, 일부러 거의 그 사천만 원 안 넘게 저희가, 예, 맞췄습니다.
사천만 원이 안 넘네요. 와. 그리고 황토 구들입니다. 그리고 편백 다 들어가 있고, 여기가 이제 여기 안방 개념인데 욕실이 또 있는 거죠.
예. 네. 네.
바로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커튼 하나만 쳐놔도 확실히 또 구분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렇게 돼 있고, 자, 삼천만 원이 안 넘는 가격.
예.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까 아궁이 밖에 나가서 볼 거고요.
예. 예, 아궁이요.
네, 이렇게 돼 있고, 내려가면 여기가 또 이제 중문 한번 닫아봐 주시죠.
중문은 삼연동 달아놨고요.
네.
아쿠아 유리 해갖고 여기서 어, 저기 반신욕 할 때, 목욕할 때 스팀이 좀 많이 나올 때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럴 때 이렇게 닫아놓고 하면 더 좋습니다.
어. 네. 다시 열어봐 주시고, 박공 형태로 해서 빗물 빠진 방식으로 위에 하신 것 같고요.
예. 예.
여긴 다 편백이죠, 지금.
예, 올 편백입니다.
네, 다 편백이고, 여기 장이 또 하나 있네요.
예. 예, 여기는 이제 요 안에서 쓰는 벽장입니다.
옷장 같은 거. 네. 네.
여기.
어, 여기, 네.
옷, 옷 걸어놓고 벽장으로 쓸 수 있게끔.
네. 장만 편백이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다른, 네.
예, 장은 편백이 아니고요.
네. 네.
여기 이제 그 집성목입니다.
네.
집성목 원목으로 해갖고 요 가구용이 따로 나와요.
집성목. 네. 네.
집성목이. 그래서 그걸로 짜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만듦새가, 네, 굉장히 깔끔하고 견고하게 단단하게 만든, 네.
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환풍구도 있네요. 물 뺄 수, 스팀 뺄 수 있게끔.
아, 여기 이제 그 반신욕 할 때 환풍구를 따로 이제 하면 돌아가죠.
네. 네. 음, 음.
예.
그렇죠.
한, 환기가 할 수 있게끔 그, 아, 그 옆에 거는 외부 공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요건 뭔가요? 아, 들어올 수 있게끔.
평상시 이거 안, 안 켜고, 안 켜고 쓸 때도 스팀이 나면 자연순환 하라고 외부 공기 자연순환기를 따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음, 음, 음. 여기 전화번호 나옵니다. 예.
예.
<laughs> 공삼일 오구오에 칠칠육육 일부 전화하시면 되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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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이천십오 년에 개발해서 특허 출원되어 있는 거군요.
예.
음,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자, 그리고 여기 방에서 내려가게 되면 이제 우리가 보는 농막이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 화장실 또 있죠.
예, 여기 화장실 또 있습니다.
네, 화장실 또 있는데 여기는 이제, 네, 변기가 있고, 네, 이렇게 욕조.
예, 여기는, 예.
그러니까 크진 않네요, 이 위치는요.
예, 이제 전체 크기가 있으니까요.
음, 전체 몇 평이죠?
전체가 여섯 평입니다. 이제, 예, 육 평형이고, 옆에 이제 샤워장이 있으니까 얘를 화장실이 원래는 좀 더 키워서 할 수도 있거든요.
여섯 평. 네. 음. 네.
근데 샤워장 때문에 조금 줄였고요.
음, 여섯 평 농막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어, 예, 농막형입니다.
농막 기준에 맞게끔. 네, 만들어져 있고, 거실 난방은 이제 전기 온돌로 되어 있는데, 이 거실은 저 화목 온돌로는 안 되나요?
예, 예. 예, 화목 온돌은 아니고요.
네.
요 제품은 이제 저 전기 온돌로 요쪽 거실을 깔았고요.
아, 여기는. 아,
그 옆에 있는 거는 화장실만 전용으로 하나 또 해놨어요.
아, 하나는 또 화장실 전용. 여기 전기 온돌.
예, 왜 그러냐면 이제 겨울에 우리가 외출하고 할 때 여기는 꺼놔도, 거실은 꺼놔도 화장실은 켜놓으면 동파 예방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렇죠. 어, 음, 그렇죠.
그래서 화장실을 우리가 그 온도를 작업할 때 수도관 옆으로 다 넣었어요, 일부러.
네. 아, 네.
그래서 얘만 약하게 틀어놔도 안 쓸 때, 우리 서울 가 있고 안 쓸 때 틀어놔도 동파가 안 되게, 뭐 아주 추운 날은 되지만 웬만하면 동파가 안 되게끔 설계를 해놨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게 되는 게 여기 구들이 깔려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요, 요, 요 높이가 이게 이제 구들, 구들 높이인데 고래하고 전통 구들 방식이라 고래가 있고 고래 위에 이제 구들장 덮었죠.
예, 예. 예, 구들 높이가, 네. 네. 음.
현무암으로 덮었습니다. 그리고 황토하고 그다음에 황토석으로 마감을 한 거죠.
네. 그렇죠.
네.
여기가 이제 저는 방이라기보다는 뭐 치료실, <laughs> 릴렉스한 뭐 그런 연인끼리 가면 이제 그런 알콩달콩한 곳이 되는 거고, 예.
<laughs> 예. 아, 연인끼리 가면은, 예.
좀 거동 불편하신 분 들어가시면 편하게, 어, 치유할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혼자서 좀 넓게 쓸 때, 혼자서 넓게 쓸 때는 이렇게 하고, 이제 반신욕 하다가 다리를 피고 혼자 쓸 때는 쭉 피고 약간 이렇게 기대면서 편히 릴렉스 할 수 있게끔도 돼 있고요.
네, 혼자 쓸 수도 있고 더블로 쓸 수도 있고. 아, 네. 아, 네.
요게 기능이 써보면 되게 많습니다.
음.
특히 연인들 두 명이 딱 들어가니까 분위기가 묘해지더라고요, 갑자기.
여기 뭐 조명 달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이렇게 막 그런 것도 달고 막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예.
아.
다음번에는 여기 간접 조명도 좀 달아놓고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아주 굉장히 특이합니다.
예.
그래서 이건 아마 찾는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필요하신 분들이.
예, 지금 코로나 시국에 전 국민들이 힘든데 저희 주식회사 구들에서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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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하나 꼼꼼하게 최대한 체크해서 만들었고, 좋겠네요.
네. 아마 개인들뿐만 아니라 이제 펜션 하시는 분들이나 뭐 그런 거 하신 분들도 관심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그런 쪽에서도 관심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왜냐면 이렇게 이벤트가 할 수 있는 뭔가가 있다는 거는 확실히 상품성이 있는 거거든요.
예. 네. 예.
자, 그리고 내려오시면 여기도 수납 공간이 하나 있네요.
아, 저 계단 밑에 이제 공간이 있어갖고요.
아, 살짝, 예, 요건 뭐 간단하게 뭐 넣을 수 있는.
예, 여기다가 이제 뭐, 그 자주 안 쓰는 것들 넣어놓을 수 있게끔 수납을 만들었고요.
음, 음, 네. 신발장.
예, 여기는 그냥 신발장인데 밑에가 이제 선반이 없죠.
네. 이렇게. 네.
선반이 없는 게 여기가 원래는 이게 이제 그 태양광 겸용으로도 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태양광 넣게 되면 여기 이제 인버터라든지 이런 걸 넣을 수가 있습니다.
아, 네. 네.
예.
그리고 부엌 쪽 보시면 다 직접 만드신 지금 싱크죠. 나무로.
예.
목재로 다 짭니다. 네.
요, 요것도 이제 저희가 목재로 다 짰고요.
네.
요게 이제 그 하드우드죠.
네.
뭐 고, 고무나무입니다.
네. 고무나무.
고무나무 집성판 위에다가 그 핀란드에서 수입한 티고렐라, 아, 페넬리 아싸라는 오일이 있어요.
상판. 음. 음.
그 싱크대 상판 전용 오일입니다.
네. 아, 여기입니다, 여기. 네. 네.
예, 그거를 도장을 했습니다.
음, 피델리아스. 네. 네, 이렇게.
예, 그 이 핀란드 티고엘라 오일 자체가 물에 강하고 열에 강한데 친환경이에요.
네. 음, 음.
유일하게. 그래서 그걸로 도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다 이렇게 목재로 만들다 보니까 되게 멋스럽습니다, 이게.
네.
예, 일단 뭐, 그런 하이 글로시의 뭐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딱 전체 지붕과 딱 어우러지면서 이렇게 해서.
네. 예. 지붕 물매가 이쪽이 길잖아요.
네, 네.
이쪽을 남쪽으로 두면 지붕이 태양광 패널 삼 킬로그램짜리가 올라갑니다.
네.
여섯 장이.
아, 네.
예. 여섯 장 올라가 삼 킬로그램가 되거든요.
네.
그래갖고 요건 태양광 패널만 얹으면 그 태양광으로도 쓸 수 있고요.
네. 어,
태양광은 한전 상계거래 방식이 아니고 우리 구들만 전용으로 이 집만 쓸 수 있게끔 낮에 그건 비용이 추가됩니다.
네. 아, 그럼 비용 추가됩니까, 그건? 얼마 정도 추가되죠? 태양광 넣게 되면?
그게 태양광에 되면 한 사백 정도 추가가 됩니다.
사백 정도 추가되는. 근데 태양광 넣게 되면 좋은 게 뭐가 있습니까?
태양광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낮에 태양광 발전으로 해갖고 뭐 구들이나 이런 걸 다 쓸 수 있으니까 좋고요.
네. 네. 음, 아, 온돌로도.
특히 온, 구들 온도를 전기로 하게 되면 음.
음.
낮에 태양광 발전된 게 밤에 그냥 따뜻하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아, 별씨 좋을 때는, 그죠?
예, 배치될 때는.
겨울에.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농막이 대부분 전기로 쓰다 보니까 일부 이제 서울에만 사시, 아파트에만 사시던 분들이 그냥 막 다 켜놓고 난로 켜놓고 한 달에 뭐 칠팔십만 원, 뭐 돈 백만 원 넘는 분들도 심지어 있어요.
어. 음. 음, 음. 네.
전기요금이.
네네.
그래갖고 그런 분들이 이제 여러 가지 얘기도 해주고 방법이 없냐 해서 저희가 이제 태양광을 개발하게 됐는데 정부에서 해주는 거는 한전하고 상계거래 방식이라 공사비도 많이 들어가고 복잡합니다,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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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저희는 간단하게 패널만 얹고 여기다가 인버터를 넣어갖고 바로 낮에만 쓰고 한전으로 안 보내고 여기서만 다 쓰고 소진하는 걸로 그렇게 이제 개발을 했습니다.
음. 아. 네, 여섯 평 농막 스타일입니다. 세컨하우스로 손색이 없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욕조와 반신욕 할 수 있는 특별 공간.
네.
네, 그리고 만듦새 보시면 이제 소비자가 판단하실 것 같습니다. 저희가 외형을 좀 보고 마지막에 한번 설명 좀 들어볼게요.
예. 네.
자, 이게 외형인데요. 자, 마찬가지 보시면 이렇게, 네, 물매가 흐르게끔, 네, 만든 구조로.
예. 예. 예, 이쪽이 이제 태양광 패널을 얹, 얹을 수 있게끔 한쪽을 길게 뺀 겁니다.
네, 네. 그래서 디자인이 밖에서 보면 황토 집인가 갸우뚱할 정도로 보이는데 맞죠, 근데?
예, <laughs> 맞습니다.
네, 그래서 디자인이 좀 예뻐서.
<laughs> 예.
자, 어떻게 만드신 건가요? 지금 외형을 좀 설명해 주세요. 지금 외장이라던가 이런 것들.
예. 예, 예. 외형은 지금, 어, 경량 목구조에, 경량 목구조에 이제 스타코 마감했고요.
음, 네, 음, 네,
기본적으로 스타코는 뭐 너무 잘 아시죠? 일본이나 이제 이런 데서 많이 쓰는 건축 마감재거든요.
음, 네, 네, 네,
어, 어, 관리하기 편하고, 예, 따뜻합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저 청고벽돌, 예, 청고벽돌 백매지 넣어갖고요.
네, 음,
좀 약간 이 한옥 분위기가 나오게끔 저희가 연출을 했고요.
음, 네. 저 위에 지붕은 어떻게 하셨나요?
아, 지붕은 지금 저게 그 편백 처마에다 댄 게 지금 편백입니다.
네, 편백 들어가 있죠? 네, 네,
편백 됐고요. 양쪽에 보면은, 어, 그, 그 지붕 순환할 수 있게끔 여기도 벤트, 벤트를 넣은 겁니다.
아, 네. 네, 벤트 보이죠?
예, soffit vent하고 용마루 벤트 넣어갖고 천장에 공기가 자연 순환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제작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뚫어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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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를 좀 볼게요.
예.
자, 저희는 뒤도 봅니다. 네, 뒤를 보시면, 아, 이게 연통, 굴뚝이, 아, 다 보이네요.
예, 예. <laughs> 예. 예. 예, 굴, 굴뚝이죠, 굴뚝. 예.
여기 <clears throat> 굴뚝이 있고, 배관도 다 보이네요.
예. 예. 예, 여기는 지금 전시장이라 저희가 물을 써야 되니까 배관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네. 아, 해주신 거고. 네네.
배관 작업을 해갖고 지금 일부러 이제, 어, 전시용이라 노출이, 노출로 해놨어요.
네. 어, 네네네.
나중에 이제 이동할 때 편하게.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위에 환풍구랑, 예, 예.
예, 아, 환기구가, 예, 돼 있고요.
예, 그래서 뒷부분도 이렇게 다 보여드릴게요.
예.
이, 이 굴뚝은 스테인리스로 해서 수명이 얼마나 갈까요?
굴뚝은 스테인리스입니다. 예.
지금 이게
스테인리스 수명이 뭐 거의 반영구적으로 간다고 보셔야 돼요.
그 목초액이 나오는 거죠? 이게 지금 이거는 이건 닦아줘야 되겠구나.
예, 지금 기온차에 의한 목초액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굴뚝도, 굴뚝도 스테인리스 말고 다른 건 안 되나요?
예. 스텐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그 실용적이면서 가장, 예, 가장 오래 쓸 수 있는 게 이 스텐입니다.
아, 제일 좋다. 근데 눈으로 보기에도 제일 있어 보이긴 합니다.
예.
스테인리스 굴뚝이.
<laughs> 예.
네, 자, 그리고 저희가 하이라이트인 지금 구들장에 이제 아궁이를 좀 볼게요.
예. 예, 아궁이.
고구마 냄새가 나는데.
예, 고구마 냄새 나는 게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어, 불을 넣어놨어요.
이야,
불을 아침에 넣어놨는데, 예, 이제 갑자기 확 올라오죠.
이야, 예. 네.
불이 죽었다가, 예, 문 닫아 놓으면은 불이 안 올라옵니다.
어, 네. 어,
예, 공기를, 이 난로, 이제 화목 난로랑 똑같은 원리예요.
네.
공기를 천천히 들어가면은 벌써 불이 죽잖아요.
음, 네.
그래갖고 이게 오래 갑니다. 그래갖고 요게 이제 위에 이 차 공기 투입구, 예, 이 차 요, 요쪽으로 공기가 들어가고 밑에 막아놨을 때 천천히 이제 타게끔.
음, 숨구멍이죠, 숨구멍. 음, 음, 음,
그리고 다 타고 나면은 여기 오엑스 해놨잖아요.
음, 네.
X 쪽으로 가면 완전히 막히는 겁니다.
아, 네.
그러면은 이제 공기가 모, 어, 모자르니까, 예, 불이 이제 숨만 남았을 때, 이거는 숨만 남았을 때 오래 갑니다.
음, 네.
이게 탈 때 이렇게 막아버리면은 난로처럼 연소가 안 됩니다.
아, 그렇죠. 아, 어, 네네.
공기가 없어서. 예, 그렇게 해서 했고, 요것만 열어도 불이 확 살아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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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확 들어가는데, 공기가?
예, 이제 밑에서 이제 공기가 들어가니까, 예, 가-, 불 살리고 할 때는, 예, 이게 지금 확 돌아 올라갑니다.
어, 와, 되게 신기하다. 예. 한번 다시 한번 닫아봐 주실래요?
닫아 놓으면 또 꺼집니다.
닫으면 쑥 불이 줄어들었다가 열면
예, 예, 확 올라갑니다.
확 올라오네요.
예, 뭐 열기가 벌써 틀리죠.
아, 그렇죠.
예, 이게 이제 아궁이 난로인데, 예, 이제 원래 옛날 이 지금 기존의 것들은 다 아궁이식이잖아요.
오, 네네.
근데 요거를 난로식으로 안에 탄소 강관이라든지 원형으로 한다든지 특허만 여기에만 네 개가 들어가 있어요.
음, 네, 네. 아,
예, 요거만 개발한데도 거의 한 칠, 팔 년 정도 계속 업그레이드 한 거고요.
알겠습니다. 네, 전체 모양 이렇습니다.
요번에 추가된 게 하나 있습니다.
네, 어떤 겁니까?
여기 보시면은 솔방울 손잡이 두 개 있잖아요.
어, 연기가, 예, 연기가 나는데?
<laughs> 연기도 나고 고구마입니다.
고구마 아니에요? 이거 혹시 냄새가, 고구마 냄새가 지금 진동을 합니다.
예, 고구마 냄새가 계속 나죠.
아, 고구마를 넣어놨구나.
<laughs> 예, 고구마 넣어놨습니다.
야, 진짜 군고구마네요.
예, 군고구마입니다.
예, 아,
얘가 요거 요거 지금 말랑말랑하니 이따 촬영 끝나고 시식하면 될 것 같고, 이쪽도 예, 예, 연기가 나죠.
촬영 끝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고구마. <laughs>
<laughs> 요게, 요게 이제 외부에는 저희가 단열을 여기는 시켜놨어요.
예. 어, 아, 두께군요.
그래서 그렇게 안 뜨겁게끔 단열을 해놨고, 내부에 이제 그 열기만 여기로 가게끔 해서 고구마가 맛있게 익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을 한 겁니다, 이게.
아, 여기는요. 음, 음, 음. 대표님이 지금 구들, 황토, 이게 몇 년째시죠?
네.
원래 대를 이어서 하시는 거잖아요, 지금.
예, 제가 이 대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럼 횟수로 몇 년이 되시는 겁니까? 아버님까지 합하시면.
아버, 아버님까지 하면은 저희가 아버지 하던 걸 제가 같이 이제 어려서 돕기 시작한 게 천구백칠십 년입니다.
네, 네. 네. 아,
천구백칠십 년이니까 어렸을 때부터.
네.
그러니까 뭐 횟수는 저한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마스크 잠깐 보시고 제가 얼굴 선글라스 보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이렇게 약간 도인의 풍모가 보이시는 분입니다.
아, 예.
예, 이런 분이십니다. 네, 네, 확실히 다르시죠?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전화번호가 곳곳에 있어서 제가 찍어드릴게요. <laughs> 공삼일 오구오에 칠칠육육 일로 전화하면 되죠?
<laughs> 예, 이것도 저희가 직접 제작을 한 겁니다.
네, 네. 아, 예, 오구에, 음, 네, 음, 네.
예, 이렇게 그 만드는 데가 없어갖고 저희가 직접 제작을 다 했고요. 어,
여기도 돌멩이 아까 그 석재 그 들어가는군요.
예.
네, 대리석으로. 자, 요 가격이 다시 말씀해 주시면 전체가 풀옵션을 했을 때
예, 요 풀옵션으로 했을 때 삼천구백육십입니다.
세금 포함해서 삼천구백육십.
예, 부가세 포함해서, 예.
근데 저기 욕조를 빼면요.
욕조 빠지면은 욕조가 부가세까지 해서 삼백삼십입니다. 예.
어, 삼백삼십 빠지면 된다 하면 되겠네요.
예, 예. 삼백삼십이니까 빠지면 삼천육백삼십.
네. 네, 그 정도가 되겠네요.
예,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제작 기간 얼마나 걸리나요, 대표님 이게?
제작기가 한 달 반 정도 걸립니다. 이 구들하고 저희 제품은 아시다시피 베이스가 그 이제 구조용 강관이 들어가잖아요.
네. 네.
아연 강관이 들어가갖고 아연 강관에 바닥 그 갈바 철판, 아연 철판 깔고 기본적으로 단열 들어가고 마지막에 이제 그 보일 바닥 보-, 어, 온돌도 그 공구리 치기 때문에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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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기본적으로 양생 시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아갖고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음. 이게 막 세컨하우스, 농막 다 되고요. 네, 주말주택, 뭐 소형 별장으로도 손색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존에 주택이 있으신 분들 옆에다 갖다 놓고 그 치유의 집으로 <laughs> 그리고 아, 나는, 에, 에, 나는 저기서 살겠다.
예. 예, 진, 진짜 세컨하우스죠. 예.
<laughs> 어, 잠은 저기서 자겠다.
예.
이러신 분들 있거든요.
예. 예.
그런 분들은 여유가 되시면 하나 갖다 놓으시고 <laughs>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공간만 여섯 평만 있으면 되니까요. 그죠?
예, 예.
예. 이건 또 뭔가요? 이거 하나 또 갖다 놓으셨는데? 이거 바베큐 아니에요?
아, 요거 이제, 예, 요건 지금 이게 저기 오븐인데요.
바베큐? 네.
미국에서 가장 인기 좋은 여기 차콜 요 오븐입니다. 제일 유명하죠.
어, 네.
근데 저희 그 지금 협력회사에서 요거를 지금 수입을 했어요.
네.
수입을 해갖고 저희가 이제 요거 집 나갈 때 찾는 분들이 많아갖고 이렇게 세팅을 또 한쪽에 해놨습니다.
어, 음, 음. 이건 뭐 연료를 뭘 쓰는 건가요?
여기 이제 어, 여기 가스 들어갑니다.
가스구나. 아,
가스인데 이 회사 제품 저희가 몇 번 시식을 해봤거든요.
네.
이런 게 주물이라 원적외선이 나오고 사용 설명서 보면은 다 나오거든요.
음, 어, 음, 바베큐 하는 거죠?
완전히 틀립니다. 예.
어, 알겠습니다. 얼마예요, 이거는?
요거는 백이십이만 원입니다. 예.
아, 괜찮네요.
네. 요거 이렇게 닫아 놓으면 되고요.
알겠습니다. 어, 어, 정확한 주소가 어떻게 되죠, 대표님?
이렇게 닫아 놓을 수도 있고요. 예. 경기도 남양주 수동, 수동면 비룡로 오백팔십구 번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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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정부 벤처 인증기업입니다.
예. 예.
<laughs> 곳곳, 곳곳에 붙여놔갖고 제가.
요번에 저희 그 아이에스오 구공공일 이동식 주택 인증 요번에 받았습니다, 올해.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이 이동식 주택 업체 아이에스오 구공공일 인증 받은 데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연락하시면 직접 제품 있으니까 와서 직접 보시면 느낌이 다르실 겁니다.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설명 잘 들었습니다, 대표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